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정말 전국에 몇 대 안 되는 보기 힘든 매물이 저희 사무실에 입고가 돼서 좀 찍게 됐습니다. 더K9 2세대 3.3 터보 GDI 어워드 그랜드 마스터즈고요. 모든 추가 옵션이 포함된 풀옵션 차량입니다. 신차가 8,560만원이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제조사에서 일반 부품까지 5년 12만 킬로 다 보증을 해주는 차입니다. 일단 실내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시트, 나파 가죽 시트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차선 이탈, 후측방 경고, 미끄럼 방지, 파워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다 되어 있고요. 보시면 42,299km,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지금 밝아서 잘 안 보이는데 HUD head-up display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auto light, paddle shift, 블루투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까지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유보 하이패스, 그리고 완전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12.3인치 디스플레이 굉장히 넓죠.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SD카드를 확인해주세요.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양쪽 통풍, 그리고 양쪽 독립 에어컨, 열선 핸들, 그리고 이쪽에 스마트폰 충전되고요.
안녕하세요, 고객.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DIS, around view 버튼이고, 전방 파킹 센서, 그리고 이 버튼은 뒷좌석 커튼이요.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walk-in device까지 되어 있고요. 실내 이렇습니다. 완전 풀옵입니다. 그리고 3.3이 3.8보다 더 가격이 비쌉니다. 비싸고 뒤에서 보면 잘 보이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게 surround view라고 해서 좌회전, 우회전 깜빡이 키면은 이쪽 액정으로 첨단 기술이죠. 다 보입니다. 화면이. 운전하실 때 보실 수 있고요.
뒷좌석 스피커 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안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넓습니다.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듀얼 모니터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여기는 이쪽도 뒷좌석도 휴대폰 이쪽으로 밀어 넣으면은 자동 충전이 됩니다. 완풀옵입니다. 뒤에서 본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고급스럽죠? 옵션이 너무 많아서 제가 자막에 주요 옵션들은 다 넣겠습니다. 이쪽 보면은 19인치 휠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뒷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50%, 60% 정도 됩니다. 뒷모습 이렇게 생겼고요. 네, 안에도 굉장히 넓습니다. 요거는 정품 매트는 안에 넣어놨고요. 뭐 보이는 스크래치는 안 보입니다. 거의 깨끗하고요. 네, 휠 상태도 좋고, 요거는 이렇게 사륜 마크죠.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60% 정도 됩니다. 네, 헤드램프는 full LED고요. 이쪽도 휠 상태 좋네요. 스펙을 정리해 드리자면 더 K9 2세대 3.3 터보 GDI 어워드 그랜드 마스터즈고요. 2019년 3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는 42,300km, 모든 추가 옵션 포함해서 신차가 8,560만원이고 저희 사무실에서 판매가는 지금 5,990만원입니다. 흰색의 그랜드마스터즈 완전 풀옵션 차량은 전국에 지금 봤는데 이거 한 대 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완전 풀옵션이요. 추가 옵션까지 포함한 차량은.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매입 견적 주시면은 제가 가격 맞으면 전국 어디든 가니까요. 견적 많이 주시고 이렇게 매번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